네, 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한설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요, 어프로치 샷 할 때 정확한 몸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마추어 골퍼분들 중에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. 어프로치 스윙을 딱 하고 나면 뭔가 편안하게 공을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불편하게 이렇게 서서 공을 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런 분들 보면은요, 제가 왜 몸을 안 움직이세요? 라고 물어보면 어, 어프로치 할 때는 몸 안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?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스윙 크기에 따라서 몸은 자연스럽게 회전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그 작은 스윙을 하기 전에 제가 풀스윙으로 예를 들어 본다면 어드레스를 하고 테이크백이 쭉 갈 때 지금 제 골반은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팔의 움직임에 따라서 지금 제 골반도 같이 회전을 하고 있어요. 그렇다면 여기서 다운스윙 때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때 임팩트가 오고 치고 나가는 상황, 딱 이 정도 구간이라고 했을 때 제 몸이 어떻게 돼 있죠? 지금도 클럽과 같이 몸이 같이 회전을 하고 있어요. 이거를 어프로치 샷과 풀스윙과 스윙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큰 스윙에서 조각 나 있는 부분이 어프로치 샷의 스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풀스윙에서 이만큼 올라가는 이 구간, 그리고 공을 치고 나갈 때 팔로우스루에서 이만큼 뻗어지는 이 구간, 이 구간이 제가 어프로치 스윙을 한다면 똑같은 그 모양이라는 거죠. 지금 치고 나갈 때 제 골반이 회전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지금처럼 팔이 가는 대로 몸도 같이 돌아줘야 어프로치 샷에서 조금 더 정확하고 편안한 어프로치 샷을 할 수가 있는데, 어, 작은 스윙이니까 몸을 움직이면 안 돼 하고서 몸을 딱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어프로치를 하려고 그러면 보기에도 답답해 보이죠? 네, 이런 샷이 만들어질 수가 있으니까 채가 가는 대로, 팔이 움직이는 대로 몸도 편안하게 회전을 해야 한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한번 두 개를 비교해서 쳐볼게요. 먼저 첫 번째로는 몸이 함께 회전하는 스윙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몸을 전혀 쓰지 않고 하체를 고정한 상태에서 스윙을 해볼게요. 되게 좀 불편하고 어색해 보이시죠? 혹시나 난 어프로치 스윙할 때 공 치고 나면 뭔가 공 보기가 불편하고 몸이 이상해요 하시는 분들은 내가 몸을 제대로 쓰고 있는지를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
Preview.